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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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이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저 이에스티제이입니다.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요.
저도 아이에스에프피요.
이엔에프피입니다.
네, 저는 이에스에프제이예요.
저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
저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어, 집에 가고 싶었어요.
저는 이에스티제이의 정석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되도록 나서지, 나서지 않는 편이고, 그다음에 제 의견이 있어도 그냥 다른 의견들이 더 많거나 좋은 의견들이 있다 생각해서 넘어가거나, 넘어가거나 아니면 그리고 또 발표를 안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일단 얌전히 있어요. 근데 너무 얌전하다, 너무 이거 나 아니면 안 된다 하면은 나섭니다.
음, 일단 저는 항상 발표를 해왔고요. 일단 발표는 항상 제가 해왔었고 그 사람에 따라 달라요. 그 조에 이들이 많다. 엄청 내성적이게 되고 엄청 이렇게 소극적이게 되고, 만약에 아이들밖에 없다. 그럼 저는 이제 날라당깁니다.
저는 발표 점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발표 준비부터 끝까지 제가 모든 과정에 다 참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좀 맘 편히 그 발표를 할 수가 없는 입장이어서 그거를 다 하나하나 참견하고 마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에너지 드링크 그 몸에 괜찮나? 그거 괜찮아? 괜찮, 그 마시면은 공부 그 잘 안 되지 않아? 힘들지 않아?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일단 얼만큼 마셨는지 물어보고 또 어떤 맛 마셨는지도 물어보고 할 것 같아요.
저는 플래너를 쓰는데요. 일단 달 이렇게 있는 먼슬리 거기에다가도 쓰고 하루하루 to-do list도 작성해가지고 좀 이렇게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는 편이에요.
저는 계획을 짜놓고 지키지 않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술 약속이고 하나는 시험 공부인데요. 항상 시험 공부에 대한 계획은 철저히 짜놓지만 항상 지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 약속이 없다면 저는 그냥 집에 들어가서 컵밥 먹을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친구 불러서 같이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일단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은 아닌데 단과대회라는 축제가 있어서 아 단과대회라는 게 있어서 그 대회에서 그 채민이랑 먼저 같은 조가 돼서 채, 친해지다가 이제 다른 애들하고도 다른 애들이 먼저 다가와줘서 그 다음에 동기들하고 친해지게 됐어요.
단과대 축제가 아니라 학과 축제.
학과 축제.
네, 감사합니다.
흥살북중! 흥치면 살고.
몽살을
몽살은
<laughs> 몽살 그 제, 저희가 만든 거예요.
네.
<laughs>
네, 저도 뭐 같은 건데 일단 저는 좀 말 좀 트면은 장난칠 기회가 생기면 바로 잡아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얘기 좀 트고 이렇게 하다가 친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안 믿으시겠지만 낯을 되게 심하게 가려요. 그래서 <laughs> 안 믿으시나요? <laughs> 낯을 개인적으로 진짜 심하게 가려서 어, 제가 먼저 친해지기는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저도 말이 많아서 그런 어색함을 이겨서 말을 하는, 낯을 이기는 그런, 그런 식으로 친해지는 스타일입니다.
저는 수업이 있으면 대부분 친해지고요. 그리고 수업 아니면 학과 활동을 하면서 친해집니다. 근데 사실 학년이 올라갈수록 다른 학년이랑 친해지기 애매해서 이렇게 먼저 다가가지 않은 이상 친해지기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다가가야겠죠? 네.
저는 그렇게 번역한 게 오히려 낭만적이고 감성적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낭만 잘 이해는 못 하는데요. 어, 그냥 오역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그리고 좀 더 궁금해지면은 그래서 그 책이 뭘까라는 생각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일단 막 문법이나 이런 거는 되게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문학 작품은 전 좀 안 맞는다고 <laughs> 생각해요.
저는 문학 작품이나 뭐 한국어 교육 쪽에 맞춰서 성향을 맞춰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감사합니다.
저부터 말할까요?
네.
저는 일단 애초에 절대 안 알려요. 그 실시한 거를 죽어도 안 알려요. 그리고 뭐 커플 뭐 그런 것도 절대 안 할 건데 만약에 알려졌다. 그럼 그 수업 시간에 걔 뒤에 앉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걔 뒤에.
어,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요?
뒤에 앉는 이유.
어, 사랑하면 옆에 앉지만 뒤에 앉아서 일단은 싸운 거를 다른 애들이 좀 알면 창피하니까 일단 뒤에 앉아서 일단 붙어 있다는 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그래서 우린 지금 괜찮다. 어, 싸우지 않았다. 놀리지 마라. 그래서 그렇게 하고 뒤에서 그냥 어, 째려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저는 좀 풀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뭐 이렇게 등 등을 이렇게 해서 야, 야 이렇게 아 야야는 아니고 음, 음, 이렇게 때릴 것 같아요.
글씨 써요? 귀염둥이네.
네,
음, 어, 저는 음, 아, 자리를 생각 못했는데 진짜 이렇게 현장감을 생각해보자면 저는 맨 뒤에 앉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진짜 뭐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같이 앉겠지만 아, 아니다, 뒤에 앉으면 티가 날 거 아니야, 싸웠다라는 게.
음. 그러니까 티를 팍팍 내는 건데 교수님 그럼 교수님도 이렇게 물어봐요.
아, 저는 같이 앉을 거예요.
오늘 유정이하고 땡땡이 싸웠나?
어, 어, 싫어요. 저는 같이 앉을 거예요. 저는 옆에 앉아서 싸웠지만 진짜 아무렇지 않죠. 옆에 앉아가지고 싸우지 않은 척 같이 이렇게 하고 대신에 뭐 말 안 하고 하는데 얘가 옆에서 이렇게 보겠죠? 니 왜 내 옆에 앉냐? 근데 뭐? 왜? 어쩔? <laughs> 이렇게 하고 밖에서 사람들 보면 아 이렇게 웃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절대 티내지 않을 거예요.
음,
어, 저는 약간 저도 티 안 내고 싶은데 뭔가 티 날 것 같은 느낌?
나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완전 멀리 떨어져서 앉아서 그냥 티 낼 것 같아요.
음.
아, 학교 안 올래요 그냥.
저는 보란 듯이 다른 친구들이랑 더 하하호호 재밌게 놀 거예요.
어, 씨씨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하지 마세요. 엠에프피요. 하나 둘 셋.
둘, 셋. E N, 아, 그거 아니야.
엠에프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 거야?
이엔에프피 이거 아니야?
이엔에프피 이렇게 할 거야?
이엔에프피.
E, 잠깐 뭐? 이엔에프피 이렇게 한다고?
E N F P 이거 아니야?
이렇게 이엔에프피?
그거야? 예능에서 하는 거?
어, 어, 어.
E N, 어, E N F.
어떻게, 어떻게 다시 해봐.
E N F P.
자, 시작.
오케이.
이엔에프피 이렇게.
이엔에프피.
오케이. 자, 다시 시작합니다. 처음부터요. 엔지, 엔지.
아니요, 이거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이엔에프피가 어떻게 자기소개를 하는지 한 번만 다시 이엔에프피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입니다.
네.